아닌 자세에서 그 얼굴을 합니다. 그 얼굴에 부종이 많이 생겨요. 그 임신을 하게 되면 움직이지 못하니까. 근데 이제 피부는 상대적으로 또 곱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피부를 가질 때가 이제 임신했을 때라고 뭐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피부가 뽀해지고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 약간 이제 부종이 생겨요. 그래서 그 부종 때문에 부종이 침착되지 않도록 얼굴 마사지도 시간 되면 해주면 좋습니다. 자, 얼굴은 이제 이렇게 그 얼굴 형태의 근육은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다 하면 돼요. 예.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뭐 특별히 상관은 없는데, 뭔가 이렇게 전문적인 느낌이 들게 하려면은, 약간 뭐 이렇게 순서를 좀 지킨다든가, 뭔가 이렇게 좀 전문적인 어떤 터치감이 좀 생기게 뭐 이렇게 한다는 그 차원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그냥 세수하듯이 조물조물하게 이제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얼굴도 이제 아래 턱서부터 시작해서 광경근 포함해 가지고 승모근 있는 데까지, 해주시고, 고개도 이렇게 똑바로 누워서 양쪽으로 볼, 여기 광대근 포함해서, 여기 악관절, 교근까지, 눈둘레도 하고요. 광대근 있는데 관자놀이, 눈썹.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우리가 해부학을 공부했으니까 어떤 근육을 상상하면서 하면 되기도 하죠. 그렇게 되면 뭔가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그 뭔가 전문적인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을 때는 그냥 손끝에서 잡혀지는 대로 하시면 돼요. 예, 특별히 없습니다. 예. 그래서 자기 느낌상 이렇게 하면은 위험하다, 이렇게 눈 같은 경우도 잘하면 안구를 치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 안와 위주로 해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 특별히 이거는 이렇게 해다 저렇게 해다 뭐, 그런 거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지금 여기 메인은 아니고 secondary이기 때문에, 메인은 이제 골반하고 허리하고 다리 이런 쪽이고, 여기는 이제 secondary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가볍게 터치하는 걸로 끝내겠습니다.